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친구가 만든 점프맵을 할 겁니다. 저번에는 제가 만든 점프맵을 <laughs> 했었지만 이번에는 친구가 만든 점프맵을 할 겁니다.
자꾸
재밌게 봐주세요.
아니, 그냥 귄이라고 하라고, 그냥 귄이라고 하라고.
네, 어쨌든 귀니가 만든 점프맵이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와!
어, 시작.
저희가 그 눈산 파쿠르라는 그런 건데요. 저는 지금 하면서 저기 유리 보이시죠? 저쪽에. 저기까지밖에 못 깼습니다. 지금 최고 기록이. 네.
뭐야.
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눈산 파쿠르이기 때문에 스킨을 바꿔줬습니다. 눈이랑 어울리는 걸로요. 와.
나는 원래 기본 스킨이 눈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사실 이쪽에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저기요, 제작자씨. 저기 스폰 포인트 좀 더 많이 만들어주세요, 제작자씨.
예. 얘는요?
내년은 근데 펭귄 너무 대충 만든, 아니다.
여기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왜? 근데 간다.
아, 왜 점프가 안 돼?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못하네.
점프, 점프,
못하네.
점프, 점프, 점프! 뭐야?
이거 그냥 인데요.
점프! 아니, 진짜.
그렇게 하면 계속 떨어져서요.
아하하, 야야야야야. 그럼 여기는 스킵!
예.
네, 여러분, 다시 왔고요. 그럼 이제 저기까지 한번 점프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성공했고요. 저는 무섭기 때문에 그냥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 그럼 여기도 스킵.
오케이.
네, 여러분 다시 여기까지 왔고요. 그럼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이! 와우. 다시 스킵. 자, 여기까지 왔고요, 여러분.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어, 어.
저 표지판에 지구온난화라고. 아이.
근데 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네, 제가 다 깰 때까지요.
저기요?
네.
예?
야, 내가 있는 곳에 그 스폰 포인트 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요렇게까지 왔고요, 여러분. 여기 이제 사다리 타기 점프. 뭐지? 야.
왜?
방금 전에 저기 뭐냐. 그 사다리 타기 그거 넘어서 그 바닥에 왜 그 뭐냐. 그 판유리 하는 거.
응,
거기에 그거 있었어. 밑에 방벽.
응. 어, 난이도 조절 조금 함.
오케이! 두 번째 스폰 포인트까지 왔고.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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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에?
왜 말씀을 안 하셔요?
지금 너무 초집중 상태라서 지금 말을 안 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네. 와우.
야, 잠시만, 잠시만. 뭔가 편집해야 돼. 아까 전에.
오케이. 여러분 여기까지 왔고요. 이제 여기만 이제 잘하면 이제 끝입니다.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 아, 뭐지?
응? 뭐지? 누가 나,
인터넷이 잠시 끊겨가지고. 뭐야? 저기요, 권재영씨.
왜?
나 이거 나갔다 들어오니까 나 여기 이미 깼던 부분에 다시 돌아와졌는데요.
네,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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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그거, 잠시만, 뭐?
나 아까 전에 저기 유리 있잖아.
어디인데?
유리 위에 그 방벽, 거기 하고 있었는데.
야, 야, 그런데 야, 아까 전에 내 본명 부르지 마라. 아까 그거 편집해, 알겠지?
응.
어, 다시 시작해.
어쨌든 저기요, 귀니씨.
예,
여기 제가 원래 하던 부분이 좀 없어졌는데요.
잠시만요.
네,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제가 돌아갔습니다. 거기로.
네, 거의 다 왔으니까 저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왔겠다. 이 준비 완료라고 돼 있는데.
그거 들어봐.
헉!
스폰 포인트가 안 돼 있는데요, 저기요?
아, 예, 이거는 스폰 혼자 안 돼 있습니다. 좀 더 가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난이도가. 아유, 됐다, 됐다. 너 방금 전에 나한테 말했었습니까? 저한테. 아이, 아이, 이런 게 어딨어. 아이, 아이, 이걸 왜 피해간, 이걸 왜 못하지? 저기요, 저 명령어 쓸 수 있게 바꿔주세요. 크리에이티브 모드 안 할게요. 스폰 포인트만.
홈포인트만 가겠다고요?
네, 스폰 포인트만 명령어 쓸 테니까 명령어 쓸 수 있게 바꿔주세요!
야, 그건 안 되는데, 잠시만. 아, 야, 이거, 아무튼 이거 편집하라. 잠시만.
그 편집하라 얘긴 하지 말아줘.
응? 어디까지 간다, 어디까지라고?
어?
어디에 TP 해달라고?
TP가 아니라 나 명령어 쓸 수 있게 해달라고.
왜?
아, 스폰 포인트.
어디?
여기.
아니, 아니야, 잠시만 기다려. 됐어, 이제 잠시만.
됐어?
이제 이거 편집한 거 편집했어? 아, 나 사실 때.
됐다. 나
끝에 보인다.
눈산 파쿠르에 여긴 처음이다.
뭐 하세요?
뭐야? 아, 뭐야?
나야.
이상한 새 같은 거 있는데 가니까
예, 짜!
끝, 경축.
<laughs> 어, 됐다. 네.
Dropper!
응.
얘 또 dropper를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뭐야, 좋아.
여기 상자로 해야 되는 건가?
응.
너가 지금 있는 여기로 한번 dropper, 이거 잘못 밟았다. 아이, 아이.
양심다.
네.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럼 안녕!